하나님이 지금 이 자리에서 받으시는 예배는요, 우리의 몸이 산 제물이 되는 거예요. 요한계시록 삼 장에 보면 일곱 교회 가운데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지만 죽은 자다, 실상은 죽었다라고 하는 교회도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예배를 드림에 있어서는요, 그 반대의 말씀이 필요한 거예요. 너희 몸은 죽었다 할지 모르지만 너희 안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있다. 우리가요, 우리 몸이 산 제물이 되지 않으면, 우리의 모든 육신의 소욕들이, 정욕들이 제물로 드려지지 않으면 우리 안에 하나님이 살아계실 수 없습니다. 그래서 하나님이 받으시는 영적 예배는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라는 거예요. 이것이 무엇이냐? 우리가 하나님을 이용하지 말고 하나님이 우리를 이용하게 하자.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위해서 우리가 산 제물이 되자. 하나님의 손에 들림 받고 하나님의 계획대로 쓰임 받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 육신의 정욕, 안목의 정욕, 이생의 자랑이 죽어져야 합니다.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우리 안에 살아있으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그 목적대로 우리를 하나하나 사용해 나가신다라는 거예요.